자, 그 다음에 이제 수분입니다. 이 파트가 참 어색하기도 하고 단어가 좀 낯선데 한번 보시면서 적용해 볼게요. 자, 우리가 토양을 딱 만지면 축축하다. 그게 수분이죠. 그것을 조금 더 과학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럴 때 뭘 얘기하면 수분 포텐셜을 얘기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수분 포텐셜. 수분 포텐셜. 토양 또는 식물체의 수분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수분 포텐셜 이렇게 얘기합니다. 토양종에는 수분 포텐셜이 높고 낮은, 그렇게 물이 딱 멈춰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높고 낮은 지점이 존재하는데 이 수분은 공간의 분포에 따라서 이제 높고 낮음의 편차가 있고 이런 이 물이 자체가 높고 낮음 이 편차에 따라서 물이 흘러가요. 자, 그런데 식물체에서 우리가 이제 물이 흡수하고 잎에서 물이가 공기가 나가는 증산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토양 수분이 식물의 뿌리에서 흡수돼가지고 증산작용을 통해서 대기로 나가는 이 과정을 설명하려면 이 수분 포텐셜을 얘기를 해야 돼요. 이 수분 포텐셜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물이 뿌리부터 흡수해서 우리가 잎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분 포텐셜이란 개념은 우리가 높은 곳에서 이 에너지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구나 라는 이런 식물 생리학적 개념을 좀 이해해 주세요. 아시겠죠? 이 포텐셜은 에너지입니다. 높은 수분 포텐셜이 토양이 높고요. 우리가 잎 쪽 그리고 대기 중에 좀 낮기 때문에 높은 수분 포텐셜에서 낮은 수분 포텐셜로 이동한다. 이거 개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은 수분 장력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토양 수분 장력. 자, 우리가 토양이 이렇게 있어요. 토양이 이렇게 있고 토양에 그냥 만져보면 물이 느껴지죠. 그럼 그 주위에 물이 흐르면서 물에 대한 그런 에너지를 생각해 보는데 이 물, 토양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여러분이 먼저 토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토양입니다. 입자, 알갱이인데 수분을 가지려고 하는 힘, 그게 바로 토양 수분 장력이에요. 그러니까 토양이 살아있지는 않지만 끌어당기는 힘, 그거를 측정했을 때 그게 수분 장력이에요. 그래서 임의의 토양, 이 수분 함량의 토양에서 수분을 제거하는데 소요되는 단위 면적당 힘, 이걸 측정했더니 그걸 토양 수분 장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수분이 있는 거, 그리고 수분을 끌어당기는 거, 그런 상태를 딱 봤을 때 아, 장력이구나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토양이 건조하다. 건조하면 어때요? 더 물을 끌어당기고 싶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PF 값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수분이 없으니까. 자, 그리고 토양이 너무 습하다. 그러면은 물이 많잖아요. 습하니까. 그러니까 굳이 외부에 이제 토양이 끌어당기는 힘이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PF 값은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가지고 토양의 수분을 측정하면서 우리가 숫자로서 측정했을 때 아, 이게 수분이 많고 적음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토양이 건조하면 어때요? 수분이 없죠. 그러니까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이제 높아지니까 PF 값은 어떻다? 높다. 그래서 결론하면 아, PF 숫자가 높아요. 그러면은 수분이 부족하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PF 값이 낮다라고 하시면은 아, 물이 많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뒤에 이제 요 수분 분류의 PF 값을 보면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식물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 토양 수분을 보시는 거거든요. 유효 수분 별 하트, 모관수 하트, 요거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식물을 키울 때. 자, 먼저 토양 수분 보유 형태에 따라서 지하수, 중력수, 모관수, 흡습수, 결합수 이렇게 5가지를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토양에 흡착된 수분이 지하수 형태도 있고 중력수 있고 모관수 있고 흡습수 있고 결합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식물한테 가장 중요한 건 모관수라고 이렇게 아까 하트를 쳤죠. 토양의 그런 공극 내에 중력에 내려가지도 않고 유지되는 수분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수분의 이름을 모관수라는 거죠. 물을 측정했을 때 PF 값이 2.7에서 4.5 됐다. 그럼 이게 모관수의 상태의 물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때 이제 작물이 이용할 수 있죠. 자, 그럼 반대로 물이 너무 많은 지하수, 자연 상태에서 흙에서 중력에 의해서 물이 빠진 후 토양에서 유지하는 가장 많은 물의 양, 물이 많을 때 그걸 지하수, PF 값 1.8 이렇게 부르고, 중력수는 중력에 의해서 비모관 공극, 큰 공극에 의해서 내려가고 이제 작물이 이용 가능한 그 정도의 범위는 중력수라고 부르고요. 흡습수는 토양 입자에 탁 붙는 수분, 그리고 작물이 거의 이용 못 되죠. 그래서 흡습수는 이렇게 4.5에서 7, 4.5에서 7, 4.2 요 정도의 숫자가 있고, 결합수는 이 광물, 돌덩어리에 착 달라붙어서 분리시킬 수도 없는 수분을 결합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크게 이제 보시면 이제 물의 특징이 지하수, 중력수, 모관수, 흡습수, 결합수. 여기서 식물이 가장 이용하는 건 뭐라고요? 모관수. 그래서 모관수의 그 PF 값의 숫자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분 상수예요. 수분이 운동성이 있잖아요. 계속 흐르잖아요. 딱 멈춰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태를 이제 이것도 5가지로 부르는 거죠. 가장 많이 물이 많아요. 이거를 포화용수량. 따라해 볼까요? 포화용수량. 다 가득 찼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 공극이 물로 가득 포화된 상태. 그리고 여기서 물이 이제 중력에 의해서 빠졌다. 그 중에서도 중력에 빠졌어도 많은 상태가 포장용수량입니다. 포장용수량.
그리고 이제 유효수분 하트. 자, 식물이 흡수하고 이용할 수 있는 그 상태의 수분이 유효수분입니다. 그래서 2.5에서 4.2 이 정도. 이 정도의 범위가 포장 용수량부터 영구 위조점까지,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이 범위를 또 알아두셔야 돼요. 그다음에 초기 위조점은 생육이 정지하고 하엽, 아래잎이 위조, 건조하기 시작하는 토양 수분 상태를 초기 위조점이라고 해요. 근데 이때는 물을 다시 주잖아요. 수분을 공급하면 위조가 회복되는 그런 물의 상태를 초기 위조점이라고 해요. 그다음에 영구 위조점은 수분을 공급해도 위조, 이 건조한 게 회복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딱 보시고 물을 줬는데 다시 살아났어. 그러면 얘가 이 식물이 초기 위조점 상태였고 건조했을 때 물을 다시 줬어요. 근데 그래도 안 살아. 그러면은 영구 위조점까지 간 거죠. 안타깝지만. 자, 그래서 이제 이 다섯 가지의 특징을 먼저 아시기보다는 이 공부 방법이 가장 많은 물의 양이 뭐라고요? 포화 용수량. 같은 말로 최대 용수량이에요. 여기 보시면 최대 용수량. 그 다음에 포장 용수량은 최소 용수량. 그리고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유효수분. 그 다음에 조금 말랐다, 초기 위조점. 그다음에 정말 말랐다, 회복 불가능하다. 이거는 영구 위조점이죠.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단계, 요 앞에서 보셨던 다섯 가지 단계, 요 뒤에서 보셨던 요 다섯 가지 단계부터 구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특징을 이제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단계부터. 자, 그래서 이제 더 대부분의 주장학자마다 이 유효수분의 범위가 다르지만 보통은 2.5에서 4.2, 아니면 PF 1.8, 4.2 정도가 유효수분의 범위고요. 수분 당량, 이거는 PF 2.7, 2.7 범위. 또 흡수계수는 PF 4.5, 품건은 PF 6.0, 건토는 PF 7.0 이렇게 숫자가 좀 있어요. 그래서 숫자가 크다 라는 건 물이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물이 적은 거죠. 그러니까 장력, 내가 힘을 많이 써서 물을 끌어당기려고 하는 그런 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구분해 주시고, 토양, 수분, 장력, 그리고 앞서서 배웠던 토양, 수분, 포텐셜 이렇게 종류별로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